자, 목요일 아침입니다. 햇살이 아주 좋아요. 우리 철수랑 우리 친구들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우리 아이들 항상 우리 봉사자분들에게 아낌없이 사랑과 재롱을 전해주는 우리 아가들. 자, 보겠습니다. 우리 나은이, 복희, 그 다음에 우리 광복이, 다음에 우리 청실이, 옹실이, 다음에 우리 철수, 숙녀, 다음에 우리 로즈, 가람이 나와있고, <laughs> 구찌, 덕순이, 샤넬 저 뒤에 있어요. 지금 거실 아가들이랑 지금 <laughs> 잔소리하고 있는 우리 아가들. 지금 까꿍이하고 똘똘이 지금 나와 있네요. 다음에 <laughs> 우리 로즈, 우리 사 번 방에 맑음이, 둘이, 하리, 저 뒤에 뭉실이, 호순이, 토르, 원더, 네, 그 다음에 어, <laughs> 누구더라, 다복이, 네, 햇볕을 쬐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진순이, 믿음이 <laughs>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로라, <laughs> 로키 저 뒤에 있네요. 다음에 우리 메롱이, 저 뒤에는 영이, 우리 진숙이, 바비, 그 다음에 하이디, 티프 자고 있어요. 다음에 우리 들이 나와 있고요. 지금 철수랑 아, 밖에 나와 있어요. 다음에 우리 주주, 순돌이, 마음이, <laughs> 라미, 동화, 우리 백조 그늘 아래서 쉬고 있어요. 다음에 우리 곰순이, <laughs> 곰돌이 나와 있고, 우리 깜돌이, 진이, 일억이 나와 있어요. 우리 덕우 자 마루 위에 올라가 있고, 우리 햇님이 <laughs> 우리 풍경이 가족들이 아빠 사진 찍는데 방해하고 있어요. 우리 햇님이, 호두, 다음에 또 알콩이와 달콩이 지금 쉬고 있어요. 따뜻한 봄날씨가 아주 좋아요. 다음에 잉카, 어, 다음에 저 뒤에 <laughs> 동구리 <laughs> 집 지키고 있고, 다음에 아이고 우리 순심이, 순심이도 편하게 쉬고 있어요. 다음에 루이, 다음에 파도, <laughs> 다음에 수진이, <laughs> 다음에 석이. 밖에는 지금 우리 신혼이와 풍경이네 가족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. 오늘 또 우리 아가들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될 수 있도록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오, 어, 오후에 또 맛있는 간식도 나눠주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